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어린이날은 잘들 보내셨어요? 네, 저는 어린이날 휴일이라 쉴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쉬지도 못하고 쿠폰 쓰러 다녔습니다. 네, 쿠폰 쓰느라 요즘은 휴일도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뭐 싸게 맛있는 것도 먹고요. 오늘 하루 정말 알차게 보냈는데 여러분들 오늘 첫 번째 딜 일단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요즘에요, 여기저기서 참 소셜커머스에서 편의점 할인 쿠폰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근데 이게 언제까지 나올지는 저는 아직 미정입니다. 저는 항상 편의점 할인 쿠폰이 나올 때마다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구매를 해서. 오늘도 역시나 편의점 할인 쿠폰이 나왔습니다. 지금 최대 수량 5,000장 준비되어 있고요. 네, 더블 세일이라는 곳에서 나온 딜인데요. 자, 오늘은 대한민국 1등 편의점이죠. 네, 패밀리마트가 나왔습니다. 3,000원짜리 자유롭게 이용하실 수 있는 쿠폰을 1,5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 오늘도 편의점에서 패밀리마트 그 쿠폰을요, 4장을 사용을 했는데요. 와, 정말 편리하더라고요. 왜냐면 이거는 잔액도 남아있어서 언제든지 다시 사용이 가능하고요. 편의점 쿠폰이 뭐 문제가 있다는 게 요즘 뭐 제대로 교육이 안 돼서 알바생이나 뭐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이 정확히 이거를 사용할 줄 모른다, 이거를 결제를 할 줄 모른다 하는 단점이 있었는데요. 제가 옛날보다는 그래도 요즘 교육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오늘 갔던 곳은요, 모두 결제가 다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3,000원짜리 1,500원에 드리고 있는 할인 쿠폰이고요. 네, 패밀리마트 쿠폰입니다. 이거 지금 1인당 아쉽게도 한 매 구매 가능하고요. MMS가 수신되는 핸드폰으로만 쿠폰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나의 핸드폰이 MMS가 수신이 되는지 확인을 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편의점 쿠폰 사용하시고 구매하셔서요, 자유롭게 아주 값싸게 편리하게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첫 번째 딜은 더블세일에서 나오는 훼미리마트 3,000원짜리 1,500원에 할인하는 반값 쿠폰이었습니다.